예, 국가나 개인이나 지나친 욕심은 화근이라는 제목으로 대한민국 현재 고난의 뿌리는 무엇인가 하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국가나 개인, 예, 국가 개인을 같이 취급하는 거 어디서 들어본 얘기죠? 예, 바로 플라톤의 국가, 거기서 국가는 개인과 같이 이렇게 어떤 그 생각하는 부분, 그리고 생각하는 부분, 그리고 행동하는 부분, 그러니까 그 중간에서 명령하는 부분, 행동하는 부분, 이런 식으로 나눠 있어 가지고 기능을 나눠서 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그러니까 그건 이제 관심 있는 분은 이제 플라톤의 국가를 다시 읽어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또 강조한 것은 이제 국가라는 것도 일종의 민족혼이라고도 하고 이제 공동 운명체 이렇게 해가지고 집단혼 뭐 그런 식으로도 많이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의 혼과 이제 또 결부해서 똑같이 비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국가나 개인이나 어떻게 보면 이런 그 운명과 자기 본분, 제 지상에서의 소명 그런 것이 있다 이거죠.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는 한국대로의 그 역할이 있고 각 개인의 역할이 있듯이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지금은 오히려 덜하지만은 과거에 우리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죠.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고구려의 광활한 대륙을 갖고 있었다라면은 우리가 지금은 이제 아주 큰 나라로서 그냥 대륙을 호령했을 텐데, 고구려가 통일했어야 되는데 신라가 통일해가지고 이렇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조그만 나라가 되었다, 이렇게 아쉬움을 표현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뭐 지금도 없는 건 아닙니다만 예전보다는 더 덜하죠. 왜냐하면 또 그에 대한 이제 반대적인 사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실 이 고구려라는 이 땅을 가지고 이쪽은 이제 대륙과 이제 그 구분이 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고구려 말기 당나라하고 싸움이 있었듯이 그 이쪽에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견제가 되는 지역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고구려가 만약 통일을 해서 이제 신라나 백제 나라들을 이렇게 없게 하고 이렇게 했다면은 오히려 그냥 그렇게 하더라도 이제 고구려는 계속 더 대륙과 싸웠겠죠. 그래가지고 어느 쪽에서 통일이 되고, 그러면은 이 신라 고려의 정체성은 오히려 별로 없었을 것이다. 신라 백제의 정체성은. 그러니까 오히려 신라가 통일함으로써 한국 민족이라는 이제 그 아이덴티티 뭐 그런 거를 가질 수 있었다. 만약 고구려가 통일했다면은 중국과의 그 대륙의 그 전쟁으로 뭐 결국 이어지기도 어렵고, 왜냐하면 그 강한 원나라, 청나라도 다 지금은 자취가 없는데 고구려가 이제 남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고구려가 통일했다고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좋을 거다, 우리가 민족이 마치 대륙을 호령하는 민족이 자라났을 거다, 이런 생각 자체가 잘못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두 가지 사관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더 보겠습니다. 어느 것이 옳다 이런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국가는 개인과 마찬가지로 본래 타고난 본분을 존중하여야 하며 분수에 벗어난 욕심은 이윽고 더 큰 손해로 되돌아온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과거에 대한 부질없는 아쉬움은 덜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국가라는 것은 물론 고구려와 이후 신라의 삼국통일로부터 세워진 것이 오늘날의 우리 대한민국 국가이지만, 이런 것은 아까 이 두 사관 이거는 앞으로 설명할 우리 근세사의 얘기의 좀 더 극단적이고 스케일이 큰 두, 차이가 큰 두 사관입니다. 앞의 두 고구려가 통일했느냐 혹은 신라가 통일했느냐의 장단점에 대해서 아까 방금 얘기했는데, 지금 앞으로 얘기할 것은 현대사의 얘기입니다. 현대사에서 6.25 전쟁은 분단 후 불과 5년 만에 찾아온, 지금은 참 분단 후 70년 엄청나게 지나가고 이러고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우리 이제 전후 세대들이 보기엔 참 신기하고도 그렇습니다. 이제 분단 후 불과 5년 정도 안 됐는데 통일 그때의 생각, 처부수자 공산당 뭐야, 그때의 사고방식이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거, 불과 분단된 지 5년인데 그런 것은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우리 생각에는. 그런데 하여튼 그 분단 후 불과 5년 했을 때 이 통일에, 아 정말 통일하자 이렇게 막 그랬었는데 그 통일의 기회를 놓쳤죠. 결과적으로 그 60년이 되도록, 지금은 70년이죠. 되도록 통일의 뚜렷한 비전도 보이지 않는 현재로서 매우 아쉬운 것이다. 그렇죠. 그 북쪽 입장에서는 천만다행일 수도 있지만 남쪽 입장에서야 아쉬운 일이죠. 이제 그 현재로서 통일, 지금 사실 제가 다른 이야기에서도 다른 논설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 통일을 얘기하려면 진짜 어느 쪽으로 통일하고 어떤 방법으로 통일하자를 분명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통일 논의 자체도 사실 어떤 추상적인 얘기는 가능할지 몰라도 구체적인 얘기는 상당히 좀 곤란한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일은 어느 정도 이루어놓기는 비교적 수월하지만 뭐 한계 효용의 법칙 이런 게 있듯이 어느 정도 되기는 수월하지만 완전히 하기는 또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도 그렇지, 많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할 때도 대충 하는 거 60, 70% 만들긴 쉬운데 완벽하게 마지막 버그 에러 하나 찾는데 굉장히 어렵죠. 99%에서 100% 만드는 것에서. 그런 것처럼 이제 완전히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있어요. 근데 이 완전한 것이 절대적 가치일 수도 있고, 무슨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그게 절대적 가치이죠. 하지만 때로는 부질없는 욕심으로서 화근이 된다. 대충 7, 80% 해도 되는 일을 갖다가 98%, 100% 완전하게 하려니까 힘들다 이거죠, 이제. 그래서 제가 여기서 본론을 얘기합니다. 전쟁 당시 한국은 38선을 이루고 북진을 했죠. 북진해서 그 평양과 원산을 잇는, 여기가 평양이고 여기가 원산이죠. 여기가 평양이고 원산이죠. 그러니까 가장 그 한반도 지도에서 이제 목이 짧은 곳이죠. 목과 같은 곳이죠. 여기까지 왔었죠. 이게 바로 신라 때, 고려 때의 국경이죠, 이제. 그런데 여기서 만약 영토 굳히기를 했다면은 이제 상당히 이제 번영의 기틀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인데, 아니 무슨 그 압록강 두만강에서 100% 하겠다고 한 것이 결국은 이쪽보다 전선의 길이가 4배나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중공군이 그러니까 침입을 했는데, 이것도 결과론적으로 중공군의 침입 이유가 바로 요 지역에 대한 연고권을 중국은 아주 집착하기 때문에 여기가 뭐 친미 정권이 여기까지 점령한다. 이거는 중국 입장에서는 용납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이루어진 것도 이제 먼저도 얘기했지만 조선시대에 이런 강역이 이루어진 건 그 이쪽을 통치했던 이성계가 이쪽을 점령해서 생긴 나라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이쪽 그 중국의 마치 한족의 문화민족처럼 이 한반도 요 평양 원산 이산 이하 남부가 중원 문화, 중화 문화 그런 국가입니다. 그런데 그 중국의 그 북방민족처럼 함경도 지방을 점령했던 이런 세력이 들어와서 세워진 나라가 조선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선부터 이러한 국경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토끼나 뭐 그런 모양의 이런 국토 모양, 이걸 이제 우리는 지금 애착을 갖고 있는데, 이것은 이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그 한국 최초의 우주인 이소연 씨가 우주에서 한반도를 봤어요. 그러니까 한반도는 하나다. 그것도 물론 이제 정치적인 그런 좋은 말 하고 가라, 그런 얘기를 하고 한 거겠지만은, 진짜 완전히 순수한 정치적 색을 완전히 배제하고 이제 얘기를 했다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쪽 지역은 반도이지만은 이쪽 지역은 대륙입니다. 그러니까 우주에서 보면은 그냥 대륙의 일부이고, 그 함경도 부분은 이쪽만 반도입니다. 그러니까 한반도는 그러니까 이렇게 손잡이 같은, 그런 형태이지, 무슨 위에 이 모양은 그 대륙의 일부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 땅을 이제 그 남한 세력이 이렇게 차지하려고 하니까 중국의 거센 반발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통일을 이루지 못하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반도의 중앙부도 온전히 얻지 못하고 지금은 여기 정도밖에 안 되죠. 고난의 시대를 가지고 있는 것은 조선시대에 이렇게 영토를 넓혔기 때문에, 물론 6.25 때 이제 평양 원산 이렇게 해서 딱 끝냈으면 그것도 좋았겠지만, 이것은 뭐 키신저 전 국무장관도 6.25 때 그렇게 했으면은 아마 자유대한의 어떤 통일이 됐을 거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한민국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 상황도 조선 때 이렇게 넓힌 거에 대한 그 업보가 된다 이거죠. 결국은 고구려 때 이렇게 한 거가 아니라 이렇게 넓혔기 때문에 중국 세력을 받아들인 거죠. 그러니까 중국 세력이 이 부분을 놓으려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반도의 중앙부도 우리가 완전히 얻지를 못하고 있죠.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 <laughs> 주제는 우리 국민 대한민국은 요거를 얻는 것도 지나친 욕심이고, 결국은 요거나 먹고, 요거나 먹고 있으라 그런 얘기고, 그럼 중국은 잘나가지고 그럼 이 땅을 다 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냐? 그렇게 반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중국은 그러니까 그 잘나서 이렇게 큰 땅을 이제 스케일이 큰 걸 가지고, 그 한국은 못 나가지고 이렇게 작은 거냐? 그런 반문을 할 수가 있죠. 앞서의 그 고구려 사관 뭐 그런 분들이 생각한 것처럼. 근데 이걸 그 세계 각각을 나라가 자기마다의 그 소명이 다 있는데 중국의 그 역할과 한국의 역할이 다른 겁니다. 근데 중국은 그러니까 이 큰 거를 한 것이 그럼 중국 사람이 그럼 잘나서 그런 거냐? 그 옛날 왕정국가 국왕, 그때의 국가하고 지금하고의 차이를부터 우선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국왕이 소유하는 국가, 황제가 소유하는 국가는 국왕이 나라의 주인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휘하의 다스리는 영토가 크면 클수록 지위가 높아지고 더 뿌듯하고 더 그렇겠죠, 이제. 근데 지금은 민주국가입니다. 민주국가. 민주국가는 어떤 겁니다. 과거에도 옛날에도 민주국가 이상은 얘기했었죠. 그 제왕의 권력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 뭐 무슨 상관인데 지 나라 영토가 얼마인 게 무슨 상관입니까? 국민 각자가 나라의 주인인데, 어? 그 영토가 얼마나 넓고 말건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중국 강소성을 여기다 그려놨는데, 여기는 이제 대한민국과 사실은 딱 영토도 비슷하고 오히려 더 토지도 비옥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독립된 국가이지만 역시는 독립된 국가가 안 하고 중국에 복속된 식민지죠. 그러니까 중국의 한성들 각성들보다 그럼 한국 이란 나라는 사회적 지위, 국가적 지위, 세계적 지위가 더 높은 거죠. 결국은. 그러니까 그 적은 인구로서 많은 하나의 국가의 자격을 가진 사람들은 그만큼 개인으로서는 세계적으로 세계인을 대표하는 그러한 역할도 크고 세계사적인 소명이 더 큰 겁니다. 물론 이제 중국 사람 땅이 넓으면 장점이 있죠. 자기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나라 밑에 있으니까 자기 개성을 크게 나타나지 못하는 그런 거 있지만, 그 뭐 여권이 없이도 넓게 여행 다니고 뭐 그런 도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런 건 어떤 개개인 장점이고, 그거는 오히려 우리도 국가가 개방되고 이웃나라하고 사이가 좋으면은 다 극복할 수 있는 장점이고, 유럽 국가들은 다 그렇죠. 나라는 작지만은 자유롭게 여행을 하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무엇이 자기 각각의 나라는 저마다의 지위가 있고 그러니까 그 무엇이 우월하다 비교는 불가하고, 큰 나라 작은 나라, 큰 나라 국민 작은 나라 국민 어느 쪽이 뭐 우월하다 그 불가능한 거고, 다 각기 그 세계적의 내에서의 국가로서의 그런 소명이 있는 거죠. 대한민국대로의 그 세계의 패권 국가라기보다는 세계인의 어떤 보면 방향을 제시하는 국가이죠. 좌우 이념이 어느 나라보다 치열하게 대립하고 있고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의 사이에 놓여 있어가지고 균형추 역할을 하고, 물론 뭐 혼자서 뭐 노무현 대통령 때 얘기했을 때가 좀 그땐 좀 비웃음 받았죠. 균형자 역할, 그런 역할은 아니지만은 직접적인 힘으로 균형을 잡는다 그건 아니지만은 그 어떤 사상 이념적으로 어떤 방향을 제시하고 그야말로 만국 활개 남조선이라고요. 그런 것을 제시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현재로서는 우리는 제도권에서는 물론 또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죠. 핵무기 개발 같은 거 그런 식으로 패권을 이제 차지해가지고 뭐 이렇게 강대국하고 같이 뭐 이렇게 그러자, 어깨를 겨누자 이런 거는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공식적인 국가적인 목표는 아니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역할은 그러니까 인류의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것. 그걸 뭐 힘으로 가지고 그걸 뭐 방향으로 민다 그게 아니라 적어도 방향을 제시하면서 그 모범을 보이는 거 인류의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잘 안 나오지만 이 화면에서는 그 저기 책을 원래 가진 분들을 위한 강의니까 여기 272페이지에 옛날 사회과 부도를 본 것을 보십시오. 거기서 이제 그 신라 영토, 고려 영토 이렇게 반도에서 차곡차곡 쌓아왔는데 조선시대에 와서 드디어 대륙의 일부인 이 지역을 우리 이제 영토로 해가지고 그것이 이제 여기서는 이례적으로 단지 영토를 넓혔다고 칭찬하는 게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좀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결국은 그 업보를 받아서 이제 한반도 남쪽으로 또 갖고 있다, 이런 식의 이제 그 해석을 하여 보았습니다.